레이디가구 도드리룩 소개 영상입니다. 사라, 포플러, ELLE 치마바지, 청바지를 활용한 코디를 가비진과 함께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사라 칠천삼백오십일 살랑 통 치마바지, 밴딩과 플레어 디자인이 편안함과 스타일을 더해요. 지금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만 칠천 원 상당의 제품을 놓치지 말고 도드리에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포플러앤씨 빌로우 팔 부 치마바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완벽한 아이템을 득템할 기회. 삼 위입니다. 엘르 파리 A라인 바스락 밴딩 롱스커트가 만 오천구백 원에 편안하고 시원한 소재의 롱스커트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줄 이 멋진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셔츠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여성스러운 투버튼 디자인의 시원한 반팔 소매가 돋보이는 이 셔츠는 지금 오십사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부담없이 구매할 수 있어요. 삼만 팔천 원 상당의 셔츠를 만 칠천이백팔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가비진 여성용 롱기장 일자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스판 소재의 완벽한 핏까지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.